안녕하세요, 수리지입니다. 자, 오른쪽 그래프의 서로 다른 생성수용도의 개수는 그랬습니다. 지금 현재 점의 개수는 여섯 개가 있죠. 그렇죠? 그 다음에 선의 개수는 몇 개냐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생성수용도가 되려면은 생성수용도는 브이 마이너스 이퀄 일인 관계를 만족해야 되기 때문에 꼭지점 여섯 개에 대해서 변이 몇 개? 다섯 개 있어야 되는 거죠. 근데 현재는 지금 일곱 개 있기 때문에 변 두 개를, 두 개를 제거해야 됩니다. 그죠? 변 두 개를 제거해야 됩니다. 자, 이 중에서 변 두 개를 제거하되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두 개를 제거해서 이것과 이것이 떨어져 있게 된다든지 아니면 이런 회로가 남게 된다든지 그런 건 생성수용도가 아니죠. 그렇죠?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첫 번째, 이 세로 변이 이렇게 세 개 있는데, 그렇죠? 이런 변을, 세로 변, 변을 이걸 두 개를 선택해서 제거할 겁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이것과 이걸 제거 없애주고 나면, 이걸 이렇게 없애주고 나면 이러한 모양의 생성수용도가 되는 거죠. 그렇죠? 이것과 이걸 없애도 되겠네요. 이렇게 두 개 없애도 되네요. 그렇죠? 그래서 변 두 개를 선택하는 방법이 삼 combination에 의해서 꼭 두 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는 생성수용도가 되는 거죠. 그죠? 글자를 예쁘게 쓰려고 그랬더니 자꾸 막 엉터리가 되네. 그죠? 자, 세 가지가 됩니다. 두 번째는 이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세로변 하나와 세로변 하나와 가로변 하나가 있어요. 이렇게 선택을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할 건가 하면 여기 지금 세 개 변 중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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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변 중에서 이걸 지우고 이거 두 개를 살려둡니다. 이런 방법을 했을 때, 이런 방법을 했을 때 가로변을 이걸 지우게 되면은 여기가 회로가 돼요. 안 되죠. 그렇죠? 이걸 지웠을 때 여기가 회로가 돼서 안 됩니다. 그러면 이걸 지웠을 때는 여기를 하나를 지우거나 또는 여기를 하나 지우거나 두 가지가 있는 거죠. 그죠? 또 가운데 걸 지웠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두 개, 이거 두 개를 살려두고 가운데 걸 지웠습니다. 그러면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이 이걸 하나 이제 여기를 지우고 만약에 여기를 지웠다고 생각을 하면은 그러면 여기 연결되어 있고 여기 연결되고 여기 연결되는 생성수용도가 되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걸 지워도 되고 이걸 지워도 되고 이걸 지워도 되고 이걸 지워도 되고 네 가지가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생각하세요. 그죠? 여기 살려두고 여기 살려두고 오른쪽 이걸 지웠습니다. 그럼 아까 이것과 똑같은 거니까 두 가지가 더 있겠네요. 그렇죠? 이것과 똑같은 경우로. 그래서 여기는 총 여덟 가지가 생성수용도가 생기는 거죠. 자, 세 번째는 가로변, 가로변 두 개를 선택하는 경우죠. 자, 가로변 두 개를 선택한다는 것은 세로변 세 개가 이렇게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예를 들어서 두 개를 선택할 때 이거 두 개를 선택하면은 이렇게 두 개 선택하면은 여기가 회로가 되죠. 이것과 또 떨어져 있어서 수용도가 안 되죠. 그렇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걸 선택했을 때 이걸 선택하면은 이러한 모양이 있게 돼요. 수용도가. 아래 거 두 개를 선택할 수도 있죠. 그죠? 또 어떤 방법이 있을 수 있냐면, 자, 이렇게 해서 여기서 두 가지가 나오고 이걸 지우고 이걸 지우게 되면 안 된다고요. 그죠? 그러니까 이걸 지우고 이걸 살려놓고 이걸 살려놓는 이런 방법이 있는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두 가지가 생기겠네요. 왜냐하면 이거 지우고 이거 지울 때, 그죠? 그래서 여기 총 네 가지가 있습니다. 자, 여덟 가지, 네 가지, 세 가지를 더해서 열둘에다 삼 더하니까 열다섯 가지가 되겠네요. 그죠? 열다섯 가지의 생성 수용도를 만들 수 있습니다. 답은 삼 번입니다.